시선 집중! 대학 캠퍼스에 뭔가가 떴다. 요란한 굉음을 내는 요상한 물체. 도대체 뭘까?
아, 나 이거 처음 봤어요. 신기하지? 안 보다 보니까.
학생들이 만든 거라는데 믿으세요?
어, 그렇대요? 그 충대, 충대생들이?
예.
어, 대단하네.
오토바이는 봤어도 이렇게 생긴 건 못 봤지.
보니까 어떠세요?
좋아하죠. 그래서 지금 저기서 여기까지 보려고 온 거네, 일부러. 음, 좋네.
사람들의 호기심을 발동시킨 것은 다름 아닌 경주용 자동차. 놀라운 건 이걸 학생들이 만들었다고. 차에 모든 것을 내건 젊은이들이 있다. 그들을 만나보자. 주말 아침, 학생들이 하나둘씩 모이는 곳은 자작 자동차 동아리 타키온의 아지트. 너도 나도 공구 하나씩 들고 나서는데 오는 십일 일부터 부산에서 있을 대회 때문에 준비할 것이 많다고. 아니 그런데 닦고 조이고 기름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차를 분해하고 있다.
다음 대회 나갈 때 우선 엔진이 잘 돌아가나 정비 점검도 하고요. 그다음에 저번 대회 때 규정을 잘못 저희가 인지를 해가지고 잘못 만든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건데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한 세 가지 정도 부분 되는데 그 부분이 지금 다음 대회 나갈 때는 또 감점 사항이 되기 때문에 이번 대회 때는 확실히 고쳐나가려고.
자동차를 제작하는 데 드는 기간은 최소 이 개월. 결코 만만치 않은 일이다. 육체적으로 힘들고 위험해도 이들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는데.
저희가 학생이기 때문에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전에 차량을 있는 부품을 다시 분해해갖고 새로운 차량에 부착하는 형식으로 만들었는데,
지난 육 년 동안 만든 자동차는 모두 여섯 대, 한 대 제작 비용 이백오십여만 원. 하지만 이 한 대가 전 재산이다. 그래도 이젠 노하우도 쌓였다고.
나, 작은 나사부터 크게는 뭐 엔진까지 저희가 다 고치고 만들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폐차장에서 그냥 물품 같은 거 쓰이지 않는 거 저희가 실용성 있게 쓰이기 위해서 모든 걸 자동차에 어, 저희가 최대한 쓸 수 있는 그런 부속품들을 저희가 어, 구해오고 있습니다.
필요한 부품은 모두 천여 개. 처음부터 끝까지 학생들 손으로 이루어진다. 이번 부산 대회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안전성과 스피드, 최고 성능의 차를 만들려는 학생들의 욕심. 그러다 보니 의견 충돌이 일어나기 일쑤다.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없다 이거지.
아, 이거는 이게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앞으로 당겨주면 계속 밀어줄 수가 있다. 만약에 체인이 쳐졌어. 그럼 이걸 잡아주는 거지. 조금씩 조금씩.
일하는데 남학생 여학생 가리지 않는다. 주말을 이용해 대여섯 시간을 차에 매달리다 보면 어느새 녹초가 되고 만다. 이들은 왜 힘들어하면서도 차를 외면하지 못할까?
자기가 좋으니까요. 이게 차를 만드는 게 그냥 차를 만드는 게 아니라요. 다른 사람들 보면 그냥 차 만든 걸로 끝나잖아요. 근데 저희는 밤새서 작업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왜 산모들의 아픔 그런 게 지금 일하는 거고요. 차가 하나가 딱 나오게 되면 아니 자기 애기처럼 막 그러니까 애 하나 낳는 거 그런 기분이 들어요, 진짜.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드디어 일 차 시운전. 모두들 한껏 기대에 부풀어 있다.
아, 숨 못 쉬겠다. 오케이.
신나게 달리려는 순간, 아니 시동이 켜지지 않는 게 아닌가.
안, 안 올라가죠? 어.
푸는, 푸는 거야? 좀 풀어봐 더.
갑작스런 일에 대처하는 임기응변도 이제는 수준급. 급히 손을 보고 이 차 시운전에 돌입한다. 걱정스러워하는 친구들을 뒤로하고 시원한 소리를 내며 차가 달린다. 성공이다. 차 성능은 만족스러울까?
네, 지금 현재 저희 상태 차가 최고인 것 같고요. 전 대회만큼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달려보니까 가속력도 괜찮고 엔진도 지금 부드럽게 잘 나가는 게 어, 별 특별한 이상 없이 저희가 생각했던 거 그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중대 화이팅!
도전하는 젊음은 아름답다. 세계 오 위의 자동차 생산국 한국. 그 미래를 짊어갈 자작 자동차 동아리 타키온. 이번 부산 대회에서 좋은 성적 거두길. 타키온 파이팅!